추임새 부탁드립니다. 그때요, 흥보 제비가 보은포를 입에 물고 멀리 조선을 나오는디 꼭 이렇게 나오던 것이었다. 흑운 박차고 백운 무릎 쓰고 거중에 둥둥 높이 떠 두루 사면을 살펴보니 서쪽 지척이 동해 장망호군한 중융봉을 올라가니 주작이 넘노는 황우토 가격도작교 바라보니 곧 조동남 가는 배는 북어를 둥둥 울리며 어기야 어야 저거가니 원포 귀범이 이 아니냐. 수벽사면 양한테 불승청원 각비대란 하라고 난 저기저기 갈대를 입에 물고 이점 이점 떨어지니 병사나가니 이 아니냐. 백구백루 짝을 지어 청파상에 왕래거니 석양천이 거의 노라 위안봉을 넘어 황릉묘 들어가 이십오 년 반야월호 반주까지에 쉬어 앉아 두견성을 화답하고 봉황대 올라가니 봉고 대공의 강자류 황학루를 올라가니 황학일고 불부반 백은천재 공유유라 금능을 지내어 주사천 들어가 공숙창에 도리게라 당매화를 북차무연에 벌렁 떨어지고 이슬을 지내어 계명산을 올라 장자방은 간고덕고 남병산 올라가니 칠성단이 빈터요 연제지간을 지내어 장성을 지내어 갈석산을 넘어 연경을 들어가 황급전에 올라앉아 만호장안 구경하고 정양문 내달란 장달문 지내 동관을 들어가니 산미래기 백일로다 교동 칠백리를 순 속히 지내어 압록강을 건너 의주를 다다라 영고탑 통군정 올라앉아 사면을 둘러보고 안남산 반남산 석벽강 용천강 좌후룡을 넘어 부산 팥발 환마고개 강동다리 건너 평양은 연광정 부병루를 구경하고 대동강 장림을 지내 성도로 들어가 만월대 관덕전 박연 폭포를 구경하고 이 진강을 시각에 건너 삼각산에 올라앉아 지세를 살펴보니 자중그 대원 백이 중역으로 흘리쳐 금화금성분계고고 춘당영춘 회돌아 도봉망월대 솟아있고 삼각산이 생겼구나. 문물이 빈빈 오고 동석이 흐히 하야 만만세 지금 당이라가 경상도난 함양이고 전라도난 운봉이라. 운봉 함양 두월을 품에 흥보가 사는지라. 저 제비 거동을 보아 박씨를 입에 물고 거중에 둥둥 높이 떠 남대문 박성내 달아 칠패 팔패 배다리 지내 애고개를 얼른 넘어 동작강월강 승방을 지나여 남타령고개 넘어 두죽지역 베끼고 거중에 둥둥 높이 떠 금고 지붕을 당도 안으로 펄펄 날아들어 들보 위에 올라간 저 제비말로 운다. 찌찌찌찌 쥐찌쥐찌 거지언지 우집이요 닥지각지 철지언지 은지덕지 수지차로 함지포지 내 집에요. 흥보가 보고서 좋아라. 반갑다 내 집이 어디를 갔다가 이제 와. 당상당하 비겁이리 편편이 논난 거동은 무엇을 갖다고 이르라. 북해 흑룡이 여주를 불고 채군간으로 넘는 듯 단산봉왕의 죽시를 물고 동속으로 넘는 듯 지곡 청악이 난초를 불고 송백간으로 넘노난 듯 안으로 펄펄 날아들제 흥보가 보고 고이 여겨 찬찬히 살펴보니 철골 양각이 완연 오색탕사로 감은 흔적이 아리롱 아리롱 거니 어찌 아니가 내 제비 처제비 고등어를 보아 본포 박씨를 입에다 물고 이리저리 덤놀다. 흥보 양주 앉은 앞에 뚝 떼그르르르르르르르르르르르 차리고 백운간으로 따라간다.